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하원하늘의 하원입니다. 지금은 몇 시죠?
열 시입니다. 자야 됩니다.
열 시인데 자기 전에 켰어요. 양치는 다 끝냈고 세수도 하고 핸드크림도 바르고 로션도 발라서 지금 너무 뿌듯한 상태고요. 음, 내일 학교 가기 싫다. 그래도 학교에서 친구들 만나고 좋죠? 학교 가기 싫은 사람은 나보다 더 많은 것 같아.
안 가고 싶다고?
<laughs> 우리 안방은 이렇게 생겼고요. 침대 색깔 짜잔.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이렇게 이렇게 됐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엄마는 보여주지 마세요.
오늘 저녁도 오늘 밤도 잘 자시고 재미없으더라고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라도 눌러주세요. 뿌잉뿌잉. 그러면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구독 꾹, 좋아요 꾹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하원아 놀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빠잉 뿌뿌. 지금은 새벽입니다. 빠잉.